두산동아 이병민 중학교 일 학년 사 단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atch the sun 하면은 태양을 잡아 이런 뜻- 뜻이겠죠. Camping fun, 즐거운 캠핑 이런 뜻입니다. 자, last weekend, 지난 주말에, 자, weekend 하면 주말이죠. 지난 주말에 Harry's family, 해리의 가족은 went, 갔습니다. 어디에요? On a camping trip, 캠핑 여행을 갔답니다. To Crater Lake National Park, Oregon. 오레곤주에 있는 크레이터 레이크 국립공원에 캠핑을 갔습니다. 자, 그들은요, had 보냈습니다. A great time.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 here is 여기에 Harry's camping diary, 해리의 캠핑 다이어리가 있습니다. 자, June fourteenth에서 칠월 십사 일이네요. <clears throat> My family, 우리 가족은 went 갔습니다. To Crater Lake, 크레이터 호수에 갔습니다. 그 호수는요, on top of Mountain Mazama, 마자마 산 꼭대기에 있는 이런 뜻이겠죠. 꼭대기에 있는 크레이터 호수에 갔는데 how 어떻게 did a lake form there? 거기에 lake 호수가 form 하면은 형성하다거든요. 형, 형성하다. 어떻게 did 형성이 된 걸까? 거기에 호수가 long ago 아주 오래전에 the mountain top 산 꼭대기가 sink 가라앉았다 이런 뜻입니다. 가라앉았고요. Became a big lake 큰 호수가 되었답니다. That's really amazing. 정말 굉장한 일이죠. The water 물은요 was so deep 아주 깊고요. And blue 파란색이었습니다. Mom said 엄마가 말했습니다. Who 누가 painted the water? Who 누구가 painted 색칠했지 the water 물을. It looks so blue 너무 파랗게 보인다. Look은 보다거든요, 여러분. 시각이기 때문에 뒤에 형용사 파란색인 이렇게 형용사가 와야 됩니다. 자, I can see 나는 볼 수 있어요. Can 다음에 동사 원형이죠. Myself 내 자신을 볼 수 있습니다. In the water 물 안에 하면서 said Cindy, Cindy가 말했습니다. 걔가 누구냐? My little sister 나의 여동생이네요. 자, we took a boat. 우리는 보트를 탔습니다. 근데 그 보, 보트가 리잘드 아일랜드로 가는 보트를 탔습니다. In the lake. 근데 그 리잘드 섬이 호수 안에 있네요. 자, we fished there. 우리가 거기서 어 미안해요. 잘못 읽었습니다. We fished there. 우리는 거기에서 자, 낚시하다. 낚시를 했습니다. I caught. 나는 잡았습니다. 자, caught 같은 경우는 catch의 과거형이죠. 잡았습니다. A small fish. 조그만한 물, 아, 물고기 한 마리를 잡았는데 그러나 let it go. 나는 놓아줬죠. Let 다음에 형용사. 알았죠? Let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아, 형용사가 어, 미안해요. 잘못 말했어요. Let 다음에 동사 원형 됐죠? 그것을 놓아주었습니다. It was only a baby. 정말 그냥 그 물고기는 아기였거든요. 그 다음 우리는 couldn't catch. 잡을 수 없었습니다. Anymore 하면 더 이상 물고기를 잡을 수는 없었습니다. But 그러나 it was a lot of fun. A lot of 하면은 많은이겠죠? 많은 재미가 있었죠. July fifteenth. 칠월 십오일. 자, in the afternoon. 오후는 여러분 전치사 in습니다. 오후에 우리는 rode 탔습니다. 자, ride의 과거죠. 탔습니다. 우리의 바이크. 자전거를 탔어요. 근데 그 자전거를 뭐 어떻게 탔냐? Along the lake. 호수를 따라서 탔습니다. The ride wasn't easy. 자전거 타는 것은 wasn't easy. 쉽지 않았습니다. But 그러나 the scenery 경치 되겠죠. Was beautiful. 아름다웠죠. 자, there was 하면은 여러분 뭐뭐가 있었다 이런 뜻, 이런 뜻이죠. There was a thick. Thick 하면 두꺼운 이런 뜻입니다. 두꺼운 숲이 하나 있었습니다. Around the lake. 호수 주변에. I saw a brown rabbit. 나는 갈색 토끼를 봤습니다. 자, Dad said. 아빠가 말했죠. Rabbit. 토끼는 here, 여기 있는 토끼는 are brown. 갈색이야. In summer. 여름에. And white in winter. 겨울에 흰색이야. Wow. Rabbits change. 자, 토끼가 갈아입네요. 그들의 옷을 갈아입네요. How interesting. 감탄문이죠? How 다음에 형용사. 그죠? 얼마나 흥미로운가 이런 뜻입니다. We felt hungry and tired. Felt는 여러분 feel, 느끼다죠? 자, 느끼다도 감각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형용사가 옵니다. 그래서 배고픈, 피곤한 이렇게 오겠죠. 우리는 felt hungry, 배가 고팠고 and tired, 피곤함을 느꼈습니다. So, 그래서 우리는 head back, 다시 돌아갔죠. 어디로요? To the camping area, 캠핑장으로 말이죠. After dinner, 저녁, 수, 저녁, 저녁 식사 후에 우리는 sat, 앉았습니다. Around the fire, 불 주변에 앉았죠. 신디가 asked, 질문했습니다. Where is the umbrella? 우산 어디 있을까? I said, 내가 말했죠. Why? 왜? It's not raining. 비가 안 오고 있는 중인데? 이래 되겠죠. She said, 자, 그녀가 말했습니다. Look up, 하늘 위를 보세요. There are, 뭐뭐들이 있다죠. There are a lot of stars. 많은 별들이 있어. There are 복수형이기 때문에 여러분 star에 S 있는 거 봐주시고 she was right. 그녀가 옳았습니다. 그래서 옳은, 옳은 혹은 맞은 이렇죠. 그녀의 말이 맞았습니다. It was a lovely starry night. 그것은 lovely, 사랑스럽고 starry, 별이 반짝거리는 night, 밤이었습니다.